자, 일월 이십일 어, 오늘 장이 끝났는데요. 어, 십사 일날 추천했던 어, 대한유화 오늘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구만 삼백 원. 어, 차트 모양이 이 좋아져, 좋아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요거 한 분석해 보면 에이비 ratio를 어, 보면 우리가 에이비 ratio 조금 전에 이제 설명을 했죠. B ratio가 이 보라색 선이죠. 요것이 이제 A ratio를 어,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B ratio가 A ratio를 상향 돌파할 때 매수하라고 되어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어, 십칠 일, 십칠 일 금요일 날 사실은 이렇게 매수 사인이 떴죠. 그러고 나서 바로 어, 오늘 팔 퍼센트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A ratio하고 B ratio의 간격이 넓어지기 시작했어요. 넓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어, 상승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백이십일 선 어, 돌파를 어, 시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스토케스틱 슬로우가 두 번째 그림인데요. 스토케스틱 슬로우에서는 우리가 어, 매수 시점이 언제를 봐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어, 볼 때 지금 퍼센트 K가 있고 어, 퍼센트 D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퍼센트 K가 아, 퍼센트 D를 이렇게 이탈합니다. 어, 어, 상향 돌파하기 시작했죠. 그죠? 어? 이렇게 돌파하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에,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에, 조금 더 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죠. 그죠? 예. 어, 그래서 스토케스틱 슬로우에서 그 매매 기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어, 퍼센트 K 선이 퍼센트 D 선을 상향 돌파해야 된다. 이게 오렌지색 선이 이 보라색 선을 상향 돌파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준선이 이십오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지금 돌파를 했는데 육십이 넘었잖아요. 육십이 넘었기 때문에 매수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매수 사인이 뜬 거죠. 그죠? 여기 육십. 그러니까 이십오 이상 상향 돌파하면은 어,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칠십오를 이탈하게 되면, 하향 이탈하면 매도를 해야 되는데, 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다시 이렇게 꺾이게 되면 매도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현재는 한 육십을 조금 넘었기 때문에 칠십오까지는 안 갔죠. 그러니까 과열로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상승할 여지가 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MACD 시그널은 정확하게 지금 이렇게 영선을 돌파하기 시작했죠. 그죠? 그러니까 영선을 돌파하기 시작한 아, 요 시점이 요 부분이니까 사실은 어, 일월 십삼 일, 십사 일 요 부분에서 사실 이제 매수 시그널이 뜬 거죠. 그죠? 그런 다음에 한 삼 일 조정하고 다시 팔 퍼센트 올라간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어, 내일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백이십 원 돌파할 수도 있고, 여기서 조금 더 어, 하루 이틀 더 조정하고 어, 올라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예, 추세는 어, 조, 좋아 보입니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어, 매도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들고 갈 필요가 있다 보여집니다.